제발 승률 50% 안되는 분들은 9tier, 10tier 타지 말고 자주포는 그냥 건들지도 마세요. 그냥. 응? 와, 상대방 저 8tier 빨간 거 봐. 좆됐다. 뭐 저기 뭐야 저거. 용암이야 용암? 아, 좀 움직여 씨 배통 새끼야. 에, 구축 존나 많네. 뭐냐 이거. 구축 피 이렇게 많어 이거. 구축이. 자주포 한 대 맞겠다 이거.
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.
붉은 군단의 힘을 느껴보아라.
붉은 군단. 쟤네 판수는 높아. 근데 17,000, 19,000, 12,000. 아이디 오지네. 킬러 워리어. 킬러 스펠링 또 틀린 것 같은데. 저 중앙 가서 개배 한 대 맞고 뚝배기 까야겠다. 떼우기. 숙칠은 저쪽에 있네. 자, 여기서 각이 나오거든요. 올라가면 아주 개꿀인데 여기. 318은 뭐 어디 나라 데미지야 이거? 이거 뭐야? 야, 붉은 군단 왔다. 어? 붉은 군단이 쳐들어왔어. 어, 씨발 이걸? 스톡인 것 같은데 저거. 고티어 타지 마세요.
응? 뭐야? 수리엔 찍었냐? 수리엔 찍었네 또. 방금 탄이 어디로 갔을까?
더 많은 걸 기대했건.
가라 얄땅, 자본주, 아니 자유민주주의의 힘을 붉은 군단에게 보여주어라.
뭐야? 뭐한 토토 있어요 이게? 러시아인데 얘는?
We've lost a track. We're stuck here. We've damaged them. Tracks up. Let's go. Enemy armor is hit. We're immobilized. We've damaged them. We fixed the track. Get going.
개판이네.
Enemy is hit.
부하가 안 되잖아 니. 아, 땅 깠다.
We've lost a track. We're stuck here. Penetration.
아, 내 kill이 없냐 어떻게. 근데 5600딜인데 kill 다 뺏겼어 뽑기들한테.
We've lost a track. We're stuck here. The gun's damaged.
씨발놈이
It's working, but not very well.
엿먹이고 있네 아까부터.
We fixed the track. Track repaired. Drive on.
왜 안 보여 이것도.
Target acquired. Gotcha.
참 쉽죠 여러분들. 왜 이리 잘 대주냐. 원래 실력은 상대적인 거예요 여러분들.
우리 죽음의 뽑기 군단 셋이서 빵딜 잘 봤고요. 대단해. 아주 대단해. 와, 여기가 튕길 줄 몰랐네. 얘 쇼트, 아씨. 상탄 났네. 여기 억울해 여기 때리려 그랬는데 여기 탕파 맞고 튕겼구나. 자주포 자주포. 와, 이게 뚫렸어 아까? 뭐야 이거는. 구경우위 났나보다. 세배구경. 대박이네.